보행 기능 회복을 돕는 로봇 재활 시스템을 운영하는 로봇재활치료 청주 마이크로재활병원. 청주 마이크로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받아 신체 기능 회복이 필요한 환자분들에게 체계적인 재활치료를 제공합니다. 특히 보행기능 저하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는 환자들을 위해 첨단 로봇 재활 시스템을 도입 운영하고 있습니다. 로봇 재활 치료는 보행훈련 과정에서 체중을 분산시키고 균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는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반복적인 걸음 연습을 진행할 수 있으며 하체 근육과 신경 기능 회복에도 긍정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은 급성기 치료 후 일정 시기에 집중적인 재활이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의학적 사회적 복귀를 돕는 전문기관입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뇌졸중, 척수손상, 골절 관절 수술 후 파킨슨병 등 다양한 신경근골격계 질환 환자에게 재활치료를 제공합니다. 이 시기에는 적절한 재활 프로그램이 환자의 회복 속도와 일상 복귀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서의 시설과 인력, 장비 기준은 물론 환자 안전관리, 감염관리 체계, 의무기록 관리 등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항목에 대한 종합평가를 통해 우수한 평가를 받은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재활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의 특장점. 환자 맞춤형 재활장비 운영 로봇 재활 시스템뿐 아니라 다양한 물리 작업치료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학제 협력 치료 재활의학과 전문의, 신경과 전문의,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간호 인력이 팀을 이루어 환자 맞춤 치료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간병 선택권 제공 개인 간병, 공동간병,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 등 다양한 간병이 가능합니다. 신속한 응급대응 가능. 충북대학교 병원과 오 분 내 거리에 있어 응급 상황 시 신속한 이송이 가능합니다. 엠알아이, 씨티 보유. 병원 내에서 정밀 영상검사가 가능하여 치료 계획 수립이 원활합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차별화된 로봇 재활로 보행 주기별 로봇 모닝워크, 워크봇, 에리고프로, 브이알 가상현실 프로그램 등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로봇 재활 치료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활용됩니다. 일. 뇌졸중, 뇌손상, 척수손상으로 인한 보행 기능 저하. 이. 고관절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 보행훈련이 필요한 경우. 삼. 하체 근력 약화로 장거리 보행이 어려운 경우. 사. 균형 감각 및 보행 패턴 개선이 필요한 경우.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환자의 안전과 효율적인 재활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로봇 재활 시스템과 전문 재활팀의 협업을 통해 환자 개개인의 회복 목표를 설정하고 단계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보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환자의 자립적인 생활과 사회 복귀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앞으로도 최신 재활 장비와 치료 기법을 지속적으로 도입하여 환자들이 다시 걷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건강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뇌졸중, 파킨슨, 척추 손상, 근골격계 수술 환자분들을 위해 사백 평 규모, 중부권 최대 규모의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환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평가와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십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도수치료, 통증치료, 작업치료 등 환자 맞춤형 일일 치료를 진행하여 정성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과 연계하여 예방, 수술, 재활의 원스톱 메디컬 케어를 통해 환자분들의 건강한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최고의 회복기 재활병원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